그대여, 기도란 내일의 희망을 빌기 전에 오늘의 평온을 지켜내는 일입니다. 아이의 마음이 오늘 흔들리지 않게, 불안에 갇히지 않게 그대의 마음부터 단단히 세워야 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의 풍파도 그를 흔들 수 없느니라. 그러니 부모의 기도는 이렇게 흘러야 합니다. 이 아이가 오늘은 평안히 머물게 하소서. 그 평온 위에서 내일이 밝게 빛나게 하소서. 성적의 높낮이에 마음을 두지 않고 남과의 비교에 흔들리지 않으며 스스로의 걸음을 믿고 걸어가게 하소서. 오늘의 평온은 내일의 힘이 되고 오늘의 미소는 내일의 빛이 됩니다. 아이의 오늘이 고요하고 따뜻할 때 그 내일은 이미 빛나고 있습니다. 부처님, 오늘의 평온으로 내일의 빛이 이어지게 하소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